자, 미국은 지난주 왔던 눈이 녹기 시작하고 날씨가 조금 풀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날씨가 좀 어떤지 궁금하네요. 자, 일월 십일일 화요일 추동훈 특파원의 월스트리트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옥에 떨어졌던 나스닥 막판에 겨우 살아났습니다. 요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오전만 해도 뉴욕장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준비를 하면서 상황이 꽤 심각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요게 오늘 하루의 흐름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큰 변화가 없는 주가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물론, 어, 편차가 좀 있지만 오전에 그 변동성을 생각하면은 마지막 장이 마감할 때는 다행스럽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제 팬데믹 이후의 표 한번 보실 건데요. 이게 이제 그때 이십 년 삼월에 크게 빠진 이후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약간의 하, 하락장, 연초부터 시작되고 있는 위기장이 좀 보이고 있죠. 자, 나스닥 먼저 보겠습니다. 나스닥이 오전에 이 점 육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이게 열한 시, 열두 시 사이죠. 열한 시랑 열한 시 반 사이인데 이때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한 이, 삼 퍼센트대 폭락이 좀 예상되는 분위기였고 시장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후 들어서 이런 주식의 흐름이 좀 반등을 시작하면서 결론적으로는 막판에 굉장히 많이 올라서 결론적으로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오르면서 오늘 나스닥이 마감을 했습니다. 오전에 저는 사실 장이 무너진다는 뉴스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막판에 반등에 성공하면서 조금 내용이, 어, 준비하는데 깜짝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자, 자, 다우존스와 이제 에스앤피 오백도 비슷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다우존스는 오늘 오전에 마이너스 일 점 팔사 퍼센트까지 가면서 기술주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지표들이 나쁜 방향으로 가는 흐름을 보이면서, 어, 대-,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된다, 이런 상황까지 예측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미국, 어, 도-, 다우존스는 역시 오전 이후로는 꾸준히 회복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삼만 육천육십팔 점 팔칠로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을 하는데 그쳤습니다. 자, 다우존스도 보실까요? 다, 아니, 에스앤피 오백도 보실까요? 에스앤피 오백도 많이 빠졌었습니다. 오전에 무려 이 점 이육 퍼센트 빠지면서 큰 이제 정말로 계단식도 아니죠. 급락을, 절벽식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분위기가 정말로 에스오에스가 어, 켜졌었는데 결국에는 시장이 좀, 어, 반대 매수가 나오면서 크게 회복을 해 결국엔 영 점 일사 퍼센트 아주 소폭 하락하고 마무리를 하는데 그쳤습니다. 자, 오늘 어, 어, 금리가 같이 움직이면서 크게 문제가 있었는데 오늘 금리가 무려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었습니다. 십 년물이요. 미국 국채금, 어, 십 년물이 일 점 팔 퍼센트 넘으면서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즉 코로나 유행을 시작한 이후로 최고치를 기록한 것인데 이로 인해서 아마 미국 주식이 오전에 많이 흔들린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랬던, 어, 금리 역시 오늘 마지막 마감은 결국에는 일 점 칠칠로 마감을 하면서 조금은 소폭이라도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하여튼 이런 금리 움직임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미국 주식가, 주식이 연초부터 흔들린 이유는 지금 십이월 Fed 회의록이 공개된 이후인데요. 페, Fed의 회의록이 시장에서 예측했고 관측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매파적으로 움직인다는 게 공개된 이후부터 시장의 불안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죠. 지금 여러 기관에서도 예측을 내놓고 있는데, 예측에서는 기존에 원래 처음에 금리 인상의 원안에서는 금리 인상이 내년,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는 한 두 차례를 예상했는데 그게 최근에 어, 기류가 바뀌면서 세 차례로 올라왔었는데 이번 십이월 회의록 공개 이후로 네 차례까지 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기 시작했죠. 금리 인상이 네 차례가 이루어진다면은 그 금리 인상 속도는 상상을 초월하는, 그리고 기존 계획보다는 두 배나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불안감이 시장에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대차 대조표 축소가 칠월 이전에 시작을 하면서 이제, 어, 경기 부양에서 홀드가 아닌 완전히 아, 긴축까지 들어간다는 흐름이, 어, 연쇄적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시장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면서 시장에서 주가들이 매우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Buy the dip의 이야기는 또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사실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운데 이런 전망과 반대 전망, 사, 어, 괜찮다는 전망과 나빠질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시장에서 데일리로 이런 뉴스들이 어떤 논리로 어떤 내용으로 계속 나오고 있는지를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이런 방송에서 왜 어제는 어, 사라고 했다가 오늘은 팔라고 하느냐라고 혹시 질문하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건데, 시장 전문가들도 지금 매우 혼란스럽고 그 예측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한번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나온, 오늘 많이 읽힌 뉴스들이나 보도들에서는 좀 익혀, 읽어봐야 될 게 제이피 모건에서 나왔는데 지금이 buy the dip을 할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티스 같은 데서도 테크 주식들 한번 봐야 될, 사야 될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지금 하면서 오늘의 뉴스의 주류는 위기가 기회다라는 것인데요. 자, 제이피모건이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식 상황 계속 연말까지 잘 오르다가 연초 첫날까지는 거래일까지 괜찮다가 지금 매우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거의 시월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거죠. 자, 연말에 그런데 살 수 있었는데 못 샀던 부담스러웠던 분들에게 그러니까 지금이 바로 살 기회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이피모건의 이제 이런 투자를 이끌고 있는 콜라노비치는 연준 회의록 대응은 좀 지나쳐 보인다는 거죠. 지금 앞서도 말씀드린 내용이 좀 지나쳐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의식할 필요가 없고, 정책 긴축이란 것은 아주 점진적이고 위험 자산이 감당이 가능한 속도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불안해하거나 공포에 떨 필요가 없다라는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buy the dip, 그러니까 주식을 담을 때라는 월가 의견인데요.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도 이 분기 경제 활력을 줄, 활력을 주어질 대유행의 종말이 될 것이다 라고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즉 오미크론에 대해서 지금 부정적이고 아주 우려가 많은데 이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오미크론이 긍정적이라는 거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러한 변종이 자-, 대유행을 한다는 거는 결국에 오미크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새로운 팬데믹이 아니라 풍토병, 그러니까 일반적인 독감과 이제 감기로 가는 전초로 보인다는 겁니다. 오미크론이 유행을 하면 할수록 이건 이제 더 전파력과 힘이 약해진 거기 때문에 이러면 코로나의 영향에서 더 벗어날 수 있다라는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와 마찬가지로 또 이제는 가치주, 이제 순환을 로테이션을 봤을 때 가치선, 가치주를 주목해야 된다라는 의견도 밝혔고요. 장부 가치보다 저평가된 그런 기업들을 잘 찾아서 지금은 투자한다면 성장주보다 더 의미 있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의견까지 덧붙였습니다. 자, 비트코인, 아니 비트코인이죠. 죄송합니다. 자, 이런 코로나 상황에 대한 이슈들이 계속 커지고 있는데 코로나에 대해서는 좀 반대로 생각해볼 시점을, 여지를 준다는 점에서도 한번 참고해볼 만한, 어, 의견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는 이제 메타, 그리고 애플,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 이야기인데요. 지난번에 다룬 이야기의 좀 연장선인데 참 이 이슈가 미국에서 끊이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그만큼 메타버스에 대한 지금 시장에 관심이 높다는 것 같고요. 이거와 관련된, 어, 뉴스 그리고 언론의 관심이 매우 큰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뉴스 제목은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의 독점, 이제 독점 뉴스인데요. 메타버스 인재 쟁탈전에서 마이크로소프트가 타격을 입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저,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어, 애플이 타격을 입었다라는 보도를 드렸고 거기에서 페이스북, 메타가 이제 반박 보도를 하는 등의 뉴스가 나왔었는데 이번엔 마이크로소프트가 메타와 맞붙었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의 증강현실팀에서 약 일 년 동안 백여 명의 인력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 인력의 대부분은 메타 플랫폼, 그러니까 메타에 빼앗겼다 하고요. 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홀로렌즈라는 이제 브이알 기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홀로그램 원이 오 년 전에 나왔고 지금 홀로그램 투라는 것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이것에 관련된 기술 인력이 빼앗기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마이크로소프트의 증강현실팀 직원 약 천오백 명 규모니까 그 규모는 정말 크죠. 회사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만큼 인력도 많습니다. 근데 이러한 홀로그램 증강현실팀에서도 개발 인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연봉의 두 배를 제한하기도 하고 이런 인력 관리에 공을 들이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최근에 확인해본 결과 홀로렌즈 팀에서 최소한 칠십 명이 엠에스를 떠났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사십 명 이상이 메타버스에 옮겼다. 메타버스에 올인했던 메타로 옮겼다라는 정황이 확인된 거죠. 제가 뉴스를 잘 읽어보니까 링크드인 링크 같은 거나 페이스북의 페이지를 많이 봤더라고요. 그런 데서 자기의 있었던 전 직장, 현 직장 같은 게 표시가 되는데 요걸 역추적해 보니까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떤 홀로그램 팀이라고 역, 전 직장으로 적은 사람이 칠십 명이 넘었었고 현재 직장이 메타로 옮겼다라고 적힌 사람이 사십 명 이상 돼 있었다라는 거죠. 이거 포함해서 이제 내부 정보를 합쳐서 이런 보도가 나온 것입니다.
자, 밑에 지금 사진들이 지금, 어, 홀로그램 툴을 이용한 제 상품인데요. 이렇게, 어, 수리를 할 때 집에서 직접 통화를 하면서 어떻게 문제가 되는지 수리를 하는 장면이라든지, 이제 기계를 설치하거나 고칠 때도 매뉴얼을 보거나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고칠 수 있는 거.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수술 또는, 어, 고-, 공사 같은 걸 할 때도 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자, 메타버스 같은, 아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수년간 메타버스 기술의 혁신 선두에 있다라고 항상 자신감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지금 오 년 이상 홀로그램, 홀로그램에 대한 이런 기술에 대한 경쟁력을 가지고, 홀로렌즈죠. 홀로렌즈에 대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런 것을 비롯해서 많은 인력을 확보하고, 확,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수년간 메타버스 기술 혁신에 선두에 있다고 자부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더 몰입적이고 그리고 저렴하고 그리고 다양한 폼 팩터, 다양한 이제 모듈과 방식을 통해서 기술을 선보일 수 있는 것들을 핵, 핵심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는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제 페이스북, 이제 메타가 굉장히 시장을 미꾸라지처럼 흘리고 있죠. 흐트리고 있죠. 지금 메타버스 투자로 지금 메타는 이십일 년도, 작년도 영업이익이 무려 백억 달러 정도 감소한다고 합니다. 많은 투자를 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인력을 데리고 오기 때문에 그런 타격도 큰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오 년간 유럽에 무려 직원을 일만 명 고용할 예정이고요. 이걸 포함해서 메타버스에 올인을 선언한, 어, 이야기는 여러 번 다뤄드렸습니다. 자, 이거 저번에 말씀드린 그거죠. 애플도 인력 유출 정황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너도 당했냐? 이제 애플도 당했다라는 거죠. 블룸버그가 다뤘었는데 애플과 메타 측은 부인했지만 업계에서는 이미 기정 사실화되고 있는 뉴스라는 겁니다. 자, 현재 브이알 기기의 시장에서 메타의 오큘러스는 시장 점유율이 칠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브이알 헤드셋은 지난해 팔백사십만 대가 판매가 됐는데 올해는 천삼백육십만 대까지 늘어난다고 해요. 그만큼 시장이 커지고 있는 이곳에서 인력이 지금 정말로 재산이다 라는 식으로 오만 전문가들, 오만 역, 어, 이제 전문가들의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과연 진짜 메타버스의 기술이 얼마나 발전할 수 있을지 그 기대가 커진 이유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뉴스 바로 비트코인 뉴스인데요. 위기의 비트코인 바닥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이 흔들린 것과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많이 흔들렸습니다. 오늘 사만 달러 벽이 무너졌습니다. 이십일 년 구월 이후 사 개월 만에 다시 무너졌고요. 최악의, 올해 최악의 출발하는 비트코인 분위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이죠. 미국 시간 오전에 비트코인이 사만 불이 떨어졌고요. 이거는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결국엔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회복을 해서, 어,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어, 비트코인이 지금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우려가 큽니다. 십일월 초에 육만 구천 달러까지 갔었는데 그때 기준으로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 폭락한 상태고요. 감소 폭은 현재 이천십이 년 이후로 올해 초 가장 큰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 프로쉐어에서 바-, 나와 있는 ETF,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나왔었죠. 그거 역시 수익이 매우 안 좋습니다. 오늘자 기준으로 무려 출시 이후로 삼십칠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초기에 살짝 반짝한 것과 달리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까지 아주 상황이 좋지 않죠. 자, 시티 인덱스에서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꽤 충격적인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여전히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지만 지금의 상황이 너무 안 좋다는 거죠. 자, 심지어 이런 충격적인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까지 간다는 소식인데요. 코로나 대유행으로 주목받은 비트코인이 이제 연준의 주동성이 줄어들면서 암호화폐 부담으로 너, 넘어오고 있다는 거죠. 제이 해필드 인프라 캐피털의 어드바이저 씨이오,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이천이십이 년 올해 무려 이만 달러 아래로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사만 달러 선인데 이거보다도 반토막이 또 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무시무시한 것이죠. 반면에 이제 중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이 대세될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블룸버그의 인텔리전스의 마이크 맥글론 같은 경우에는 사만 달러라는 돈이 지금 있는 금액이죠. 지금 금액이 굉장히 중요한 기술의 기준점이 될 거라는 겁니다. 이 기점, 이 시점만 잘 지켜낸다면 비트코인이 결국에 대세인 디지털 화폐 시장으로의 흐-, 흐름을 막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 디지털 화폐 시장의 중심에서는 비트코인이 있다는 거, 이거는 자명한 사실이라는 거죠. 즉 사만 달러 선이 잘 지켜진다면은, 요거만 잘 방어된다면 비트코인은 다시 또 대세 상승을 이룰 수 있다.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모저모로 지금 연초부터 굉장히 시장의 흔들림이 큰 상황이다 보니까 투자자분의 불안감도 커지시죠. 제가 이제 좀 저도 계속 긴장을 하면서 이런 상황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